안녕하세요, 위하준입니다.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선선한 날씨와 함께 단풍이 예쁘게 물드는 초가을입니다. 여러분 모두 더위와 싸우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고생한 위블리에게 제가 힘이 되는 말을 전해주고 싶은데요. 그럼 하나 뽑아보겠습니다. 와, <laughs> 큰일 났다. 왼손으로 쓰기입니다. 아, 이거 어떡해? <laughs> 큰일 났네. 왼손으로 그럼 위블리에게 제 편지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와, 큰일 났네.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 여러분, 알아볼 수 있으시겠어요? <laughs> 어떠신가요? 생각보다 정말 최악이네요. 이렇게까지 못 쓸 줄 몰랐는데 <laughs> 제가 위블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쓴 것보다 훨씬 많지만 이 편지가 여러분들에게 소소한 즐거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